제13장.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할렐루야. 2월 22일 아침 묵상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는 문제는 인간관계에서 경험하는 앎과 같기도 하고 또 다르기도 합니다. 그것은 압도적인 권위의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그분께 순종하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그 믿음의 세계를 경험하고 더 참된 앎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유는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누군가에게 설명해 주는 장치입니다. 예수님도 비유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더 분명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풀어주셨습니다. 이미 갖고 있는 전제에 따라 더 어려워지기도 하고 쉬워지기도 하는 것이 비유죠. 세상에 빠져서 세상을 바라보는 자에게 비유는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감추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환영하는 사람보다 반대하는 사람이 늘 언제나 더 많았습니다. 세 밭이 열매를 내지 못하고 한 밭만 열매를 맺었던 것이 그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씨가 또 허비되었고, 그러나 메시지가 아니라 밭이 늘 문제입니다. 교만하고 탐욕스러운 사람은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천국의 문은 좁고 길은 협착합니다. 비유는 이해하도록 주신 말씀이면서 동시에 즉시 행동하도록, 즉 실천하며 즉각적으로 순종하도록 주신 말씀입니다. 그저 우리의 지식을 채우고 이해하기 위해 주신 말씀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유를 통해 좀 더 분명히 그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가 드러난다면 거부하는 자와 순종하는 자가 분명하게 갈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비유는 우리의 이해를 돕고 또 믿음을 촉구하고 자기의 소속을 분명하게 해서 자신의 정체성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소통 방식입니다. 오해를 바로잡고 또 올바른 메시지를 간결하고 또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당장은 환영받지 못해도 결국 좁은 문을 가는, 좁은 길을 가는 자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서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길이 좁지만 그 길을 가는 우리들이 그 문을 향해 나아갈 때에 우리와 함께 그 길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 늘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분명하고 또 선명하게 또 간결하게 이해하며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